그러니까 워터파크 두드러기의 정체는 사실 물 더러워서 생긴 거 아니야 이거? 배꼽손 안녕하세요, 말랑닥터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주말에 물놀이를 갔다 왔는데 아이 다리에 뭐가 났어요 이러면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아이한테 뭐 두드러기가 됐든지 발진이 됐든지 뭐가 이런 게 나면은 바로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많이들 이미 검색을 해보고 오시나 보더라고요. 그 덕분에 제가 이번에 뭐 하나 또 배웠어요. 워터파크 두드러기래요. 워터파크 두드러기. 워터파크 두드러기가 생겨서 병원에 약 받으러 왔어요 이러시는 거예요. 워터파크에 다녀오고 나서 아이 몸에 뭐가 났다? 이런 건가? 대체 이런 우당탕탕 장면 같은 거는 누가 하는 거지? 아무튼 이 워두의 정체가 궁금하십니까? 가시죠. 보통 걱정하시는 건 그거잖아요. 워터파크에 사람 오지게 많았는데 이야, 이렇게 사람들 적혈구처럼 모여서 놀다 보면 이거 물이 깨끗하겠나? 물 더러워서 생긴 거 아니야 이거? 후기! 여기 다녀왔는데 아이 몸에 뭐가 났어요. 여기는 물이 깨끗하지 않은가 봐요. 이거 사실은 물이 너무 깨끗해서 생긴 거예요. 조금 더 정확히는 물이 더러울까봐 소독을 열심히 해놓은 바람에 생긴 겁니다. 보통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이런 데를 소독할 때는 염소나 브롬 이런 성분의 소독약을 쓰게 되는데, 이런 성분으로 소독을 한 물에 들어가면 애들 한 10명 중에 1명은 피부에 이런 게 나요. 그러니까 워터파크 두드러기의 정체는 사실 염소나 브롬으로 인한 피부염 혹은 접촉성 피부염 정도로 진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원인이 이 더러운 물 이게 아니라고 해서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. 아이 가렵고 따가울 겁니다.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피부 좀 따가운 것 같다가 샤워했더니 없어졌네? 이 정도면은야 뭐 신경 안 쓰겠지만, 병원을 찾아올 정도로 증상이 남아있는 아이들은 바르는 스테로이드 연고 처방받아서 며칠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완치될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이 소독약에 의한 피부염, 뭐 워터파크 두드러기가 편하시면 그렇게 부르시고요. 아무튼 그건데 가끔은 물이 더러워서 생기는 경우도 진짜로 있긴 있어요. Hot tub folliculitis라는 게 있습니다. 한국말로 번역하자면은 따뜻한 욕조 모낭염? 뭐 이 정도 번역으로 될 것 같은데, 그 월풀이나 뭐 스파, 온수풀 이렇게 부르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잘 관리가 안 되다 보면 슈도모나스라는 균이 남아있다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감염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모낭염이 생기는 건데, 앞서는 피부염, 이번에 모낭염이라서 그냥 일반적으로 생기는 모낭염이랑 비슷한 모양새로 나타나요. 그런 그 스파에서는 우리가 막 수영하고 이러진 않잖아요. 보통 반신욕, 좋다 이러고 있으니까 보통 배나 하반신 이런 쪽으로 주로 생깁니다. 조금 의외이다 싶은 거는 수영복 입고 있는 부분이 더 잘 생겨서, 여자들 왜 이렇게 합쳐져 있는 수영복 있잖아요. 모노키니라고 하나요? 그걸 입고 있으면은 배에 조금 더 잘 생기는 게 있어요. 균이 들어왔다고 하니까 조금 무섭긴 한데 뭐 대부분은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아도 한 5일에서 10일 정도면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. 잘 안 가라앉으면 병원 한번 가봐야죠 뭐. 또 다른 건 이것 때문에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, Swimmer's itch라는 병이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수영하는 사람들한테 생기는 가려움증 이런 병이고, 이게 또 하필 기생충 때문에 생긴대요. 주로는 이제 달팽이나 물에 사는 새들한테 살고 있는 기생충들이고, 이런 게 보이려면 일단 주변에 이런 물새나 달팽이가 있어야겠죠. 그래서 수영장이나 워터파크는 아니고 뭐 여행 가다가 갑자기 오 저기 괜찮겠다, 오 저기 물놀이하기 좋겠는데 하고 계곡이나 바닷물에 뛰어들었다가 물놀이하고 났더니 피부가 좀 따갑고 가렵다, 그러면 한 번쯤 의심해 볼 수 있을 만한 병입니다. 근데 달팽이나 물새한테 주로 사는 기생충이라 사람한테 와서는 못 살아요. 에이 여기 살 때 못 되네 이러고서는 금방 죽습니다. 약 발라서 가렵고 아픈 것만 좀 가라앉혀주면 됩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